지금 일요일 새벽 여러분께 국내 최초로 재키황 몸무게 공개합니다. 많이 떨리실 텐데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. 과연? 오, 쉣. 보이시나요? 완전 섹시한 유튜브 시작합니다. 오늘은 제가 프랑스 유학 시절 때 자주 해먹었던 그거 감자 그라탕을 보여드릴 건데, 여러분들 집에서 따라 해보시면 좋을 거예요. 지금 새벽인데 제가 목소리를 좀 작게 하고 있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가 바로 혀 클리너. 약국에서 저 두 개에 1,500원 주고 샀는데, 요게 우리 패션 아이템 아주 강추해드리는 겁니다. 제가 태어나서 이걸 처음 오늘 아침에 써봤는데 종일 입안이 상쾌하고 훨씬 좋습니다. 네, 이걸 쓰고 나니까 그동안에 그 수많은 수십 명의 여성분들한테 제가 좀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다시 나한테 기회를 준다면 내가 좀 더 강추드립니다. 요리 시작할게요.
네, 준비물부터 보겠습니다. 감자 작은 거 6개, 7개 정도, 감자 끝난 세 그 다음에 후추, 그 다음에 우유와 생크림, 우유와 생크림을 150ml 1대1 이렇게 오케이. 네, 그리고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쭉 들어줍니다. 엄청 많이 듭니다. 내가 오늘을 다 싸줍니다. 네, 이렇게
그래서 오븐에 구워지는 동안 커피 라떼 한 잔. 우유가 없어. 또 요즘 또 이템 나와서 짠! 흑임자 비비비, 요거 인절미 비비비, 요건 기존 거. 이게 정말로 너무 맛있어. 맛있어. 끝. 음식이 나왔습니다. 단단단 단다라다라다 단다라다라다 봉주 단단단 짜자잔. 오빠가 먼저 먹어볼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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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진짜 잘 지냈어? 원래 지금 180이 좀 안 되는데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제가 원래는 83kg가 좀 넘었어요. 완전 장난 아니에요. 피자 느낌도 나면서 완전 완전 프렌치, 불란서 장난 아니에요. 사이에 한 12, 3kg 뺀 거거든요.
입맛이 뚝 떨어지면 살이 잘 빠져요. 운동 많이 하고. 그것도 이제 여러분도 제가 알려드린 거 지금 집 앞에 뛰고 그랬습니다. 제가 농구로도 살을 좀 뺐는데 달리기만 좀 재미가 없으니까 운동. 오빠 운동하고 그냥 그렇게 지냈어. 농구하는 영상도 또 올려드릴게요. 농구 선수 제가 출신이거든요. 고등학교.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